어우씨, 안 보여.
아니 근데 아니 좀 더 일찍 올라가려 했는데 둘째가 깨가지고 놀았어 진짜. 그래가지고 아이 얼른 자라 좀. <laughs>
어쩔 수 없지. 애가 깨면.
아니 원래 한 5시에서 6시 사이 깨요 얘가. 둘째. 얘가 그래도 통잠은 자주, 아니 통잠인가? 아무튼 그래도 중간 새벽에 안 깨는데
제 팀장 이제
그게 통잠이지.
5시, 6시에는 깨가지고
며칠 됐냐?
8개월.
8개월. 아우씨, 빨리 적응했네.
날 그냥 이러고 와이프가 날 따뜻해지면 내가 데리고 가서 축구할 테니까 이러니까 애를 어디다 두려고 차에 계속 울면
벌써 그 답이 정해져 있는데 그 너가 변호사라서 그런 것 같아.
울어도 울어도 10분인데 뭐 10분 울어도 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변호사로서 힘들 것 같아. 일단 논쟁 딱 봐도 이제 뭔가
아니야. 변호사라서 더 힘든 거는 항상 이혼을 많이 본다. <laughs> 이 정도면 이혼 사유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렇게 가는 거야. 아, 이게 지기가 힘들 것 같아.
어?
납득이 안 가는데 계속 져야 되잖아. 우리가 인생이 그런데 이미.
야, 우리 휘슬 없어?
휘슬?
찾아볼게.
우진이 안 왔어?
이제 왔어.
왔지?
미들 보자 지금. 9번.
아, 저 9번이에요?
어.
아.
어우씨, 안 보여.
휘슬 가방이 명준이 형한테 있나?
휘슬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아니, 우진이가 얘기했어?
만났다는 건 얘기했어. 딴 건 얘기 안 했어.
우진이 좀 얘기했는데 왜 경찰서 나왔으면 하고. 내가 아침에 영준이 형이랑 있을 때 한 번씩 나갈까?
어우씨. 햇빛 때문에 감으로밖에 못 찍겠네.
뻔했나 봐요. 내가 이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주지. 그냥 오면 되지 뭐 뻘쭘해. 약간 이랬단 말이야. 어제 경찰 만났을 때 그냥 나와라. 뭐 나와라 우진이 저 경준이랑 얘기해보니까 그냥 근데 와도 괜찮아 같더라. 그래서 어제 우진이가 나 정한이랑 얘기하니까 내가 얘기할게. 그러니까 정한이랑 얘기했는데 안
오.
휘슬 없어.
휘슬이 없어.
휘슬 좀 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혹시?
휘슬 있으세요? 어? 무슨 뭐?
누구 가방? 아.
물이 없지?
우리는 없는 것 같은데?
없나?
핸드폰에 PPL 기능 넣으면은 먹힐라나? 일곱 있을 줄 알았어.
아, 없어.
이게 대답 안 듣나? 1부 때도 생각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해.
없었을라? 실 아무도 안 갖고 왔네.
생가방을 정리해.
명진이 형이나.
그래도 명진이 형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네.
파울 파울 파울. 어? 누가?
이거 있지 않을까? 통장을?
아빠 어디 있어요?
현금이 너무 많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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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찾았다 찾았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역시.
오. 희철이 거야?
아니, 형 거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오철이.
오,
오.
어, 용량 나왔네.
아, 이렇게 드려 이렇게 드려.
여기는 왜 발목 조심해야겠다. 넘어지면서 다 파여가지고.
디딜 때.
아무튼 그래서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랬는데 내가 영진이한테 다시 얘기 좀 하긴 했지.
나이스. 아, 인호 형 good! 반대 그냥, 아유, 그냥 반대 가보지.
Good!
그래, 좋았다. 결과적으로 좋았다.
이제 좀 옛날처럼 지냈으면 해가지고.
그래, 나도 좋아. 나 어제 나타났길래 잘 됐다 싶었거든.
아우, 눈부셔. 기한이 기한이 그렇지. 나이스.
까비.
아.
15명? 14명?
아.
15명이네 오늘.
16명 찍었는데 16명 나온다 했는데 오늘. 그치, 11명은 우리 넷이면 15이네. 민호도 안 왔나 보다.
뭐야, 찬이 거.
오케이 오케이.
진웅이 형 벌려줘. 진웅이 형 벌려야 돼.
그렇지. 진웅이 더 벌려주고 오케이.
앞으로.
나이스 진수 좋았다. 아유 콘이 있구나 여기. 좋네.
이쪽은 있어.
반대. 그렇지. 오철이 오철이. 줘봐.
Good.
그렇지.
아 이거 짰다.
아.
오. 나이스. 아, 나이스 키퍼.
아, 오케이 good.
돌아 돌아 인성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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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오철이 한번 보자. 오철이.
찬스.
아, 나이스.
아.
아, 까비.
아, 이 정도는 잡아줬어야지.
아. 아.
<laughs> 잘 봤는데. 아, 인성이 good.
저게 공중으로 나오면 좀 어려운 것 같아. 아, 나이스. 오.
여기 또 좀 잘하네.
이게 패스워크가 좋아.
상대방도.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패스하는 거 보니까 패스도 땅 밑으로 잘 깔아 잘 가서 공을 좀 잘 차시는 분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업이야? 그렇지, 기한이 good.
Nice nice go.
아.
없다 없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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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오호. 강하게 온다.
아 역시.
오케이 오케이. 오철이 좋아.
<laughs> 아, 김호철 good.
잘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거의.
그때도 반대에서 해 뜨니까 안 나오더라.
감으로 찍어야 돼.
그래서 그때도 해 뜨고 반대 가서 찍었나 그랬던 것 같아. 전환! Good! 진웅이가 더 벌려주세요.
여기 good.
더 벌려, 더 벌려.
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good 패스. <laughs> 와.
오, 누구였어?
인성이.
인성이. 아, 인성이 요즘 좋아.
아하. 아하.
진수도 왼발이잖아.
진수랑 오철이가 안 좋지 지금.
양쪽 날개가 지금
<laughs> 인성이가 좋은데 오늘. 야, 요즘에 계속 좋아.
약간 어려울 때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기한이 좋았는데.
잘하던데요? 저 기환이.
되게 잘해. 굉장히 잘해.
기한이 잘해.
그때 쌤백 같이 하니까 편하더라고. 빠르고, 킥도 좋고.
킥도 괜찮고,
미들도 할 수 있고.
몸도 땅땅하고 이래가지고.
뭐 엔간한 데 다 하더라. 풀백도 하고.
오!
오, 오.
어, 나이스! 우진 good! 근데 했으니까 확실히 따뜻하다.
아, 석규는 살 좀 빠지더니 다시 쪘네. 아니, 한동안 좀 빠지는 것 같더만.
이게 보이지? 그러니까 이게 쭉 본 사람들은 이게 왔다 갔다 보이는데.
석규는 살이 찌면 엉덩이가 확 커져. <laughs>
맞아, 하체도 찌니까.
<laughs> 디스가 너무 심하네 여기.
아, 죄송해 아니라 진짜 그 옛날부터 그랬어.
예.
얼굴은 많이 안 찌고 하체 같아, 하체가.
어.
아하, 아이. 야. 우진이가 개떡같이 줘도 지금 <laughs> 인성이가 다 잡네. 어, 짱이다. Good! 인호 good!
어, 인호 나이스. 아, 인호 nice nice.
아, nice nice nice.
아, 인호 good.
아.
아, 인호 끝까지 nice nice. 아, 또 nice.
Good. 아, 좋았다 좋았다.
여기서 축구하려면 FG가 좋나?
응.
FG나 AG?
나 지금 뽕 있는 거 신었는데 일단 되게 푹 신고 다니니까 발 편하다.
여기서 근데 축구 자주 안 하잖아.
아, 근데 여기 진수가 그거 해서 구하는 곳인 것 같은데.
아니, 축구화 하나 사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FG, AG밖에 없어.
아, 그래? AG 괜찮잖아. AG는
에이지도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근데 FG 겸용 AG인 거예요.
아.
M 퓨마 그거.
아,
MG.
네, MG는 있는데 MG 말고가 FG랑 AG인데 그래서 아마 좀 더 높은 것 같아.
MG인가? 어. 어. MG는 그러면 정확히 어디용이야?
MG가 옛날 우리 키카 축구화 AG 같은 느낌. 그러니까 옛날 AG 진짜 장봉에 짧은 거 있잖아.
아. 아, 한국 인조잔디에 특화된 그런 느낌인가?
내 것도 푸마 건데 그게 MG인가?
아, 그쵸, 그쵸.
그렇지. 이게 진행이 잘, 아, 그래.
아, good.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Mid. Nice!
Good.
아이고, 이거.
아이고.
얘는 뭐야?
그게 MG 아니야?
이게 MG야? 난 몰라, 이거.
그런 거 같은데.
이게 MG야? 그럼 더 길다는 얘기네. 이건 뭐지?
그 FG 같은데.
이게 FG야? 다 이게 중고로 사니까 이거 모르고
아, 요새 FG가, 아니 그러니까 AG랑 FG랑 경계가 좀 요새 뭐 그렇게 됐어.
모호해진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어느 나라에 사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긴 하더라.
응. 아니 축구화를 사봐야 <laughs> 그러니까 한두 번밖에 못 신어서.
축구를 못하니까.
아, 우진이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렇지. 아, 우진 좋아. 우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
여기 앞 좋다.
저기가 약간 누가 피지컬 좋아. 빨라 그리고. 뭐 하는 사람인 거지? 여기 다 이게 테이핑도 하고.
아, 안 돼.
안 돼.
와, 슛 좋다.
와. 와. 야. 야, 슈팅 기가 막혔다.
아, 나 진짜 롱킥 좀 연습해야 되는데.
공 안 차버릇하는데.
자, 괜찮아. 하나 하면 돼.
롱킥을 안 차버릇하니까, 안 차버릇이 아니라 찰 일이 없으니까
잘 일이 없어.
짧아진 비거리가 늘어나질 않네. 골프 연습장 같은 데서 축구공이라도 한번 차볼 수 있으면 비거리 연습. <laughs>
나이 먹어서 더 그래.
그러니까.
그 근육은 빠지고.
응. 어휴.
오, 저기는 빠르다.
왼발잡인가? 계속 왼발 차네.
탄력이 되게 좋아.
3대 3인데.
형 이거 좀 가방.
어. 나이스. 어우. 상대를 주면 어떡해. 계속 슈팅이네. 아하. 계속 슈팅이야. 아하.
야, 해가 가리니까 또 확
춥네. 바람이 확 불어.
그러니까 해 뜨면 따뜻하고 해가 가면. 킥이 진짜 좋아. 저는 킥이 좋으신데.
괜찮아. 버티면 돼. 오. 하.
아, 빨라 진짜.
근데 오씨.
아, 저기 진짜 빠르다.
빠르고 왼발이야. 피지컬도 좋고 왼발 같은데?
양발이에요?
어.
시간? 나이스.
업. 안 벌어지네. 나이스. 아, 이놈 잘 떴다 그래도.
이거 사가지고 첫 개시가 여기였는데, 처음 신은 게 여기였는데
어.
어허.
이쁘네. 아이고.
산지
아, 쟤 계속 그러네.
서너 달 만에. 누구야?
상생인 것 같은데.
상재형, 상재형.
어.
아, 상재형이 이걸 드시는구나. 아, 유진이도 사투리 잘 안 고쳐진다. <laughs> 사투리 안 고쳐져. 고칠 생각이 없는 것 같긴 하지만.
야, 영훈이 일 그만뒀어 벌써?
응?
영훈이 그만뒀냐고.
어. 다시 그렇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 그만두고 포항 간다는 얘기를 그때
아, 맞아. 나도 했던 것 같은데. 최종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한번 물어봐야겠다.
조재호가 그랬던 것 같아.
얘기는 있었는데.
너는 애 안 가져?
우리 가져야지.
어, 아, 어. 준비하고 있어?
어. 근데
자, 우리 같이 해야지 오늘.
안 되면 다 안 되고 그냥
또 막 그러려고 하면 또 잘 안 되고.
와이프가 일도 바쁘고 그래가지고.
음. 뭐
생기면 감사하게 갖고 아니면 아니 마음 먹고 이제 조카들 투어 해야지 이제.
아니면 편하게 살고. 조카들 어디 있는데?
근데 여기 뭐야 쌍둥이 조카는 근처에 있어. 자주 봐.
아, 그래? 아버지는
아니
근데
똑같아.
좀 좋아진 것 같아.
다 거의 끝났어. 1분! 1분 1분.
1분 1분 1분. 네. 아씨, 너랑 골 좀 차려고 신발 갖고 왔더니 끝났네?
한참 되지. 이게 끝나고 쉬는 시간
오늘 게임 중인 건 좀 아닌 것 같아. 또 아니, 이렇게 안 돌아다니는 너무 아파.
나도 그래서 헬스장에서
아니, 이게 안 돌아. 거리도 거리인데 정확하게가 안 나.
맞아.
야, 나를
머리
목이 너무 적응이 안 된다.
사이드 사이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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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출발 출발.